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이스토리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피규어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캘시퍼 라이트 버전과 애니의 한 장면을 연출한 캘시퍼 합금으로 만들어진 출연진들입니다. 캘시퍼 라이트 다른 버전은 찾게 되면 다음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캘시퍼 라이트 버전을 개봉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저 이거 똑같은 거를 제가 두 개를 가져왔고 요걸 못 찾았습니다. 다음에 꼭 찾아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게 생겼죠? 자, 보시면 크기가 상당하죠? 지금 캘시퍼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거기다가 라이트도 되고요. 좀 볼게요. 지금 명판 있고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 써 있고요. 상당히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 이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지금 on off 스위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제가 보니까 이게 삼 단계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예쁘게 잘 나왔고요. 손들 배터리는 에이에이가 들어가고요. 넣어볼게요. 한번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지금 이쪽으로 켜본 거고, 아, 지금 보니까 이 오른쪽으로 버튼을 누르면 그냥 불이 켜져 있는 상태고, 왼쪽 끝대로 하면은 불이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는 뭐 이런 식이네요. 요거를 지금 불을 한번 꺼보고 다시 한번 켜볼게요. 짜자잔. 자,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라이트 들어와 있는데 이런 상태고요. 재질은 플라스틱과 유리 가운데쯤 되는 그런 느낌인데 다른 걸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더 실감이 있네요. 이렇게 불이 타는 것 같이. 장작 위에서 캘시퍼가 이쪽도 이렇게. 자, 이번에는 음식하는 캘시퍼입니다. 열어볼게요. 자, 캘시퍼고요. 여기다 좀 얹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것도 귀엽게 나왔네요. 이것도 웃으면서. 이거 한번 해줄까요? 자, 나 이뻐? 자, 이게 지금 자석으로 돼 있네요. 자석으로 돼 있는데 이게 오래돼가지고 약간 자석은 조금 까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붙습니다. 붙어서 이게 고정이 돼 있고요. 얹어주면 애니의 한 장면 그대로입니다. 자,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 후라이를 하고선 하울이 이렇게 후라이하고 요리하고 나서 그 달걀 껍질은 캘시퍼한테 줘서 캘시퍼가 받아먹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아주 그때 껍질을 맛있게 먹더라고요. 뒤쪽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하울의 움직이는 성의 출연진들에 대한 그 합금 피규어인데 전부 다 오픈을 해볼게요.
황무지 마녀의 부하죠. 고무인간인데요. 디테일하게 잘 나왔습니다. 예쁘게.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그 명판이 있네요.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라고 써 있는 것 같고요. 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주인공 하울, 하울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쪽. 자, 그리고 주인공 소피, 소피입니다. 할머니가 되기 전에 얼굴, 표정 조금 묵직한 편입니다. 자, 강아지 흰, 흰입니다. 자, 바닥에 엎어져 있죠? 보시면은 이런 받침대 같은 것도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질감을 줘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요. 자, 하울이 날아갈 때 표정입니다. 모습. 소피가 할머니로 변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이런 치마 질감 같은 것도 잘 표현된 것 같아요. 마이클, 마이클이고요. 이렇게 귀엽게 잘 나왔고요. 마이클이 할아버지의 모습으로 변장했을 때 모자 귀엽네요. 소피입니다. 소피고 할머니로 변했을 때의 모습. 마이클, 마이클이 할아버지로 변했을 때의 모습이고요. 하울, 하울이 날아갈 때의 모습과 일반적인 평범할 때의 모습. 어, 제가 이거를 구입할 당시에는 그냥 아무 느낌 없이 그냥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욕심에 구입을 했었는데 지금 이렇게 펼쳐놓으니까 어, 진짜 멋있습니다. 이렇게 그 합금으로 된 피규어들은 지브리에서 별로 없는데 어, 진짜 만족스럽게 예상 외로 어, 느낌이 팍 오고 진짜 멋있네요. 어, 진짜 잘 구입한 것 같습니다. 아, 뿌듯한데요 진짜. 여러분 즐겁게 보셨는지요? 저는 다음 주에 재밌는 아이들과 다시 찾아뵐게요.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저기 막 그 구독자분들이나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두 개 그 다른 버전인 줄 알고 갖고 왔는데 똑같은 거라고. 그래서 그냥 말로만 하니까 혹시나 안 믿는 분이 있을까봐 위에서 찍으니까 더 예쁘네. 불나는 것 같잖아, 진짜? 똑같은 애가 둘 있어, 같이. 대박이야. 다음에 찾으면은 꼭 보여드려야 되지. 더 귀여운 녀석이 있는데. 아, 그걸 똑같은 건지 모르고 이걸 가져왔네. 예쁘다 그래. 두 개 같이 똑같은 애를 놓으니까 예쁘다 그래. 짠짠짠짠짠짠짠짠. 아! 아! 똑같이 생겼어. 도망가자.